보문산 너머 남쪽 끝자락에 무수동이 있는데요. 오월드 동물원 입구 삼거리에서 정생리 방향으로 5km 정도의 무수천하마을이 있습니다. 마을 입구인데요. 마을의 재앙과 부정을 막고 안녕과 번영을 기원하기 위한 장승과 솟대가 줄지어 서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저마다 근심 걱정을 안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근심 없이 살아간다는 마을이 있습니다. 무수천하마을은 하늘 아래 걱정이 없는 마을이랍니다. 근심 걱정 없이 살아가는 것처럼 행복한 삶은 없을 것입니다. 무수동은 조선 영조 때 호소판서를 지낸 유회당 권이진 선생이 이곳에 처음 터를 잡아 안동권씨 집정촌이 됐습니다. 종가 앞엔 모정이 있는데요. 선생의 아들이 지었답니다. 300여 년의 긴 세월을 지켜온 운치가 있는 초가 정자입니다. 유해는 돌아가신 부모님을 그리워하며 효심을 늘 품는다는 뜻으로 선생의 호입니다. 우암 송시열 선생의 외손인 권이진 선생은 부모님의 묘에 제사를 지내면서 독서와 교육을 위해 유회당을 세웠습니다. 유회당이 있어 무수동 마을은 널리 알려졌습니다. 설 명절을 세고 온 마을 사람들이 보름여 동안 만든 달집인데요. 해마다 성대하게 치렀던 무수동 정월 대보름 행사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예방 차원에서 올해 행사가 취소되어 아쉬웠습니다. 기자가 지난해 동행 취재한 영상으로 향수를 달래보겠습니다. 민족 고유 명절인 음력 정월 대보름의 전통 행사를 잘 이어오는 무수동 주민들과 하루를 같이 했습니다. 풍물패가 산신제 행렬의 길을 열고 짐꾼들과 제관들이 마을 뒷산으로 나섭니다. 쌀쌀한 날씨인데도 300여 년 동안 이어온 산신제를 정성껏 봉행합니다.
근심 없는 마을이 무수동인데 예. 저 어려서부터도 계속 여기서 산신제를 지내왔어요. 예. 지가 80대이지만 계속 저도 여기서 자라고 컸는데 계속 지내요. 예. 네, 그래서 동민들 그냥 편안하고 농사 잘 짓고 무병장수하도록 기원 드리는 제사 산신제입니다.
예.
지신밟기는 가정과 마을의 한을 달래어 풀어주고 닥칠지도 모를 액을 미연에 막아 1년 내내 무탈하며 복을 누리길 바라는 바람의 굿입니다. 예전엔 설부터 보름까지 풍물패를 앞세워 집집마다 지신밟기 굿을 하면서 남녀노소 어울려 뛰고 놀았습니다. 굿판은 마을의 화합은 물론 겨우내 풀렸던 다리에 힘을 붙게 하여 곧 시작되는 봄농사를 시할 수 있게 하는 깊은 뜻이 숨어있는 놀이 문화인 것입니다. 천하대장군, 지하여장군을 직접 깎아서 만들었으나 요즘엔 모형으로 행사를 대신합니다. 건장한 청년들이 장승목을 메고 길을 나섭니다. 맨 앞에는 오방기가 펄럭이고 풍물패가 행진을 이끕니다. 마을 사람들이 뒤를 따릅니다. 1km여 행진을 해서 마을 어귀에 다다랐습니다. 장승을 세우고 흙을 다지는 굿을 합니다. 장승이 넘어지지 않게 흙을 다지는 행사인데요. 참여한 사람들은 발로 밟고 발구로 치면서 즐거워합니다. 우리 조상님들은 힘든 일을 하면서도 시름을 달래려 놀이로 승화해 왔습니다.
감히 엎드려 비옵니다. 마을의 안녕과 행운이 깃들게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비옵니다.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습니다. 달집 행사를 보기 위해 타지 사람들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소원소지에 글을 써서 달집에 매달았습니다. 모닥불을 피워 쥐불누리통에 불씨를 담아주고 아이 어른들이 깡통을 신나게 돌립니다. 마을의 모든 액을 물리치고 풍년과 안녕을 그리고 복을 기원하는 굿에 이어 천지신명께 제를 올렸습니다.
소원성취 비나이다. 전화!
달집에 불이 붙고 활활 타오릅니다. 다사다난했던 지난해의 모든 액을 불사르고 타오르는 불길처럼 새해를 밝게 비춰주길 기원합니다. 국운융성 남북통일을 기원합니다. CMB 시민기자 조재석입니다.